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번 주 마지막을 장식할 편입 관심주 어떠한 종목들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단타장인 전문가님의 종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전문가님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일단 뭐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뭐 한마디로 소개를 해드리자면 왕의 귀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종목명 이제 BH라는 종목입니다. 현재 이 BH라는 종목은 워낙 이 그 매출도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지속적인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말 그대로 진짜 효자 종목이었는데 이 BH가 어느 순간 이제 급락을 보여주면서 이제 지지부진한 움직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제 좀 끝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쯤 다시금 반등을 주고 있는 상황이 바로 어제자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BH라는 종목, 그러면 그동안 왜 급락이 나왔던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 BH라는 종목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뭐 OLED라는 거 TV 분야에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OLED 분야도 있고 일단 그 휴대폰에 들어가는 연성회로 기판인 FPCB 부품도 주력으로 이제 그 매출을 올리고 있는 주력 부품으로서 생산을 해내고 있는데 지금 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OLED 디스플레이 채용 비중이 확대되면서 거기에 들어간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이 BH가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제 그 북미 고객사의 OLED 스마트폰이 이제 새롭게 출시가 되는데 원래 11월로 예정되어 있던 게 9월로 앞당겨졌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이 BH가 많은 그 매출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이 북미 고객사에 지금 공급하고 있는 부품들이 훨씬 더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돌파구로서 마련이 됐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또 OLED 채용이 폴더블 폰이 이제 확대됨에 따라서 계속해서 스마트폰에 적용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관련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이 BH가 이 스마트폰이 더 이상 발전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 다음에 개발되는 기술이 폴더블 폰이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린 바 있었습니다. 그래서 폴더블 폰 관련 종목도 한번 공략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 말 그대로 화면이 접히는 걸 뜻하죠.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을 생산하는 이 OLED 채용이 증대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BH가 다시금 주춤하고 있는 현재의 주가를 딛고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시나 지금 실적주 장세이기 때문에 실적이 개선되는 장세, 바로 상반기 이후 하반기까지 지속적인 주가 흐름, 지금 슈퍼랠리를 한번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조정기를 끝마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BH 뭐 아무 탈 없이 계속해서 잘 올라가주고 있던 종목이었습니다. 뭐 지금 바닥권에서 시작해가지고 계속해서 올라가 주다가 지금 상방에서 횡보세를 보여주더니 한 차례 더 올라가주고 여기에서 2월 달에 뭐 설날 앞두고 뭐 리스크가 많이 작용한다 하면서 급락을 한번 맞았어요. 여기서 급락 맞고 나서 다시금 이제 바닥권에서 돌파를 못 해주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여기가 이제 매물대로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하방 구간으로 이제 그 주가가 떨어져 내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주가가 급등을 했다는 것인데 조금만 이제 확대를 해서 본다면은 이제 기술적인 전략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25,000원 부근을 돌파를 해주었을 때 상방으로 열리면서 충분히 이제 주가가 위로 이제 돌파를 해줄 수 있는 돌파가 마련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은 저가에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마련이 되었던 장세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게 호전적으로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가 들어와 주면서 이제 전고점이 25,000원 돌파하면서 끝까지 올라가 줄 수가 있겠다 예상을 하고 있고 가격 전략은 매수가 시가 이하로 공략을 하고 목표가는 28,000원까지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8,000원까지 이제 무리 없이 가능할 거로 보기 때문에 28,000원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살짝 아래로 내려서 2만 원, 좀 매물대 상단 부분이죠. 2만 원을 손절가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타장인 전문가님의 첫 번째 편입 관심주, 이제 실적주 장세이기 때문에 실적 개선이 기대가 되는 종목으로 BH 소개하셨습니다. 25,000원을 돌파해줬을 때 상방으로 열려 있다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지금 저가에 매집할 수 있는 기회고 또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도 들어오고 있다 소개를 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주식골 전문가님의 편입 관심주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은 어떤 종목인가요?
네, 아무래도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그 분야가 아닌가 좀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제 블록체인과 관련돼 있는, 이제 가상화폐 관련돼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바로 SJ 솔루션즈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사실 SJ 솔루션즈 우리가 또 많이 알고 있죠. 뭐 종목명에서 알 수 있다시피 뭐 보안 프로그램, 뭐 보안 솔루션, 뭐 이런 것들을 좀 제공하고 만드는 그런 회사다라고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이 SJ 솔루션즈가 뭐 기본적인 뭐 기업 분석을 봤을 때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서버, 그다음에 응용, 이 보안, 이 서버 보안, 응용 보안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제공해주는 이제 서비스를 좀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뭐냐면, 바로 이제 블록체인 기반으로 진행되는 전자서명 서비스를 이제 개발 착수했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그 공인인증서가 좀 폐지가 되고 이제 뭐 공인인증서를 이제 쓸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서비스가 진행이 되는데, 공인인증서 서비스 대신에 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제 접목시킨 이 서비스를 개발에 착수했다라고 이제 좀 보고 있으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좀 사용해야 될 모멘텀, 그리고 지금 이 업종을 봤을 때도 지금 현재 업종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투자할 수 있는 투자가 시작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이에 발맞춰서 외국인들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들은 아시다시피 좀 중장기적으로 매매를 진행하고 이 중장기 동안 뭐 계속 빼는 게 아니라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을 해요. 그런데 지금은 상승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간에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가격적인 전략 좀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SJ솔루션즈를 보시게 되면은 한번 쭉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갭상승 이후에 쭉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올려주다가 여기서부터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줍니다. 근데 지금 현재 내려오는 거 보시게 되면은 내려왔다가 반등 나왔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내려왔다 올라가는 뭐예요? 전형적인 반전 패턴, 상승으로 반전하는 패턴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상승 반전하는 패턴에서 제가 저번에 어떤 기법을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터닝 포인트 기법을 말씀드렸어요. 상승 반전 패턴이 나오고 거기서 5일선, 단기 평선이 21선을 골든 크로스 해주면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확하게 5일선이 21선 골든 크로스 해주는 구간이 바로 이쪽에서 나와주게 됩니다. 하지만 뭐 여기서 제가 뭐 여러분들 만났다고 한다면 여기서 드렸겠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오늘 만났기 때문에 여기서 드리는 거고요. 다만 지금 이제 양봉이 나왔고 위에 61선이 존재하면서 뭐 반등 저항을 받아줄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지금 가까이 보시게 되면은 5일선이 단기 평선 5일선을 지지를 받고 있는 지금 현재 캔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단기적인 반등 언제예요? 내일 또는 내일 모레, 뭐 내일 모레가 아니죠. 다음 주 화요일, 월요일, 화요일까지 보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강한 반등으로 나와주면서 이 업종 자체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충분히 주도주 역할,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SG솔루션즈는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로 좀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목표가는 3,750원인데 어디냐면 이쪽입니다. 예전에 한번 상승을 했다가 강한 저항을 맞고 하락을 시작했던 지점, 여기가 바로 목표가로 좀 설정하시면 되겠고요. 손절가는 2,790원이고요. 2,790원이 어디냐? 바로 딱 지금 현재 기준선이 있는 구간. 최근에 지지를 받아줬던 가격대가 2,790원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정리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식골 전문가님의 첫 번째 편입 관심주 SGA 솔루션즈였습니다. 이 블록체인 기반 전자서명 서비스 개발을 시작을 했는데 공인인증서 폐지와 함께 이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다 말씀하셨고요. 여기에 외국인의 수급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 소개를 하셨습니다. 또 현재 주가 패턴도 전형적인 이 상승 반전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좀 반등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단타장인 전문가님의 두 번째 편입 관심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어떤 종목인가요?
네, 제가 누차 이 방송에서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최근에 많이 드린 말씀이에요. 지금 장이 보통 좋을 때는 지수가 올라간다고 해서 좋은 장이 아니고 지수가 떨어진다고 해서 나쁜 장이 아니다. 그렇다면 좋은 장은 과연 무엇인가, 호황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정말 이게 누가 봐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올라갈 때가 좋은 장이라고 저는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이게 누가 봐도 위험한 종목이고 누가 봐도 떨어질 만한 종목, 관리 종목들 급등하고 그러면은 뭐 관리 종목들 20종목이 막 날아간다고 해가지고 뭐 100%, 200% 날아간다 해서 결코 좋은 장이 아니거든요. 이런 위험한 종목들이 주도하는 장세가 아니라 정말 합당하게 올라가 줄 만한 재료가 충분하고 불안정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올리는 종목들이 올바르게 올라가주는 장세가 좋은 장세다. 지수와 무관하게 이렇게 항상 강조를 드렸는데 지금이 바로 그러한 장세라고 제가 최근 들어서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 이게 올라갈 만한 종목들이 올라가는 장세. 그렇기 때문에 매매가 좀 더 쉬워졌다 말씀을 드리는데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종목 역시 BH와 마찬가지로 올라갈 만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목명은 삼화콘덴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BH나 삼화콘덴서 이 종목명들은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이제 2차 전지라든지 전기차, 수소차 관련해가지고 종목명들 많이 이제 복합적으로 들으셨을 때 삼화콘덴서 같이 들으셨을 건데, 일단 MLCC가 자동차 전장화 이 그 부품들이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는 수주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도 지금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이 MLCC 부품이 계속해서 이 삼화콘덴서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로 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금 실제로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MLCC를 적극적으로 capa가 늘어나는 증설이 되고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거든요. 수요는 늘어나고 있는데 똑바로 지금 생산하는 데는 별로 없고, 삼화콘덴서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고, MLCC 가격 역시 수요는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공급은 적으니 당연히 또 이제 가격은 올라가게 되겠죠. 주가 역시 계속해서 반등을 줄 것이라고 보고 있고, 현재 이제 전력 변환 콘덴서 국내뿐 아니라 이제 중국까지 발을 넓혔습니다. 그래가지고 해외로까지 지금 발을 뻗치고 있다는 점, 중국하고 최근에 예전하고는 다르게 사드 보복한다 어쩐다 그 당시에 비해서는 많이 완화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솔찬 이제 종목들이 중국하고 이제 거래를 이어가는 기업들이 하나둘 생기고 있어요. 삼화콘덴서 역시 거기에 속하고 있고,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 그렇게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차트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제 차트 기본적인 차트 공부만 하신 분들이라면은 누구나 알 수 있는 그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던 종목들이 저점을 들어올리는 모습이죠. 121선 지지 한번 받아주고 다시 한번 이제 들어올린 이후에 다시 한번 저점 살짝 들어올리고 다시 한번 이제 올리는 모습. 저점 들어올리면서 꾸준히 정말 정석대로 주가 끌어올리는 모습, 121선 타면서 올라가 주죠. 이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부근 이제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전고점 뚫기 직전에서 한번 주춤했습니다. 왜 주춤한 것이냐? 매수하라는 거죠. 이제 매수해가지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여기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거래량까지 이제 보게 되면은 거래량을 점차 이제 늘려나가는 모습, 주가 끌어올리면서 거래량 같이 이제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최근 3거래일 연속 양봉을 보여주고 있는 거래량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이거는 차트를 그냥 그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정확하게 전고점 부근에서 딱 스탑해주는 모습, 다음날 이제 바로 거래량을 급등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삼화콘덴서는 굉장히 단기간에 큰 수익 노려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격 전략을 바로 제시를 해드리겠는데 매수가는 시가 이하, 목표가는 6만 원까지 1차적으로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이제 뒤로 가더라도 6만 원이 지금 신고가기 때문에 뒤에가 지금 없어요. 6만 원 상단 부분에다 지금 6만 원으로 목표가를 1차적으로 잡고 가시고 그리고 손절가는 4만 원으로 잡고 가시면은 충분히 이제 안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보기 때문에 손절가는 4만 원으로 딱 여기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에 있었던 바닥 하단 구간이죠. 4만 원 손절가 잡고 6만 원 목표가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단타장인 전문가님의 두 번째 편입 관심주 삼화 콘덴서였습니다. 이 자동차 전장화 추세로 MLCC 수요가 증가하면서 주가도 계속 오를 것이다 말씀하셨고요. 역시나 수급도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서 지금 주가 상승과 함께 거래량도 많이 붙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만간 단기 급등이 또 가능하지 않을까 말씀을 하셨는데요. 전문가님, 그런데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왔고 뭐 말씀하셨지만 지금 전고점이 53,000원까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 구간을 좀 무난하게 뚫어낼 수 있을까요?
지금 고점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흔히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말씀을 하시는 고점이 굉장히 애매한 게 사실입니다. 지금 뭐 앵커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고점이라고 한다는 것이 이게 과연 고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냥 단기간에 높이 올라간 건 고점이라고 분명히 말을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일정한 차트를 횡보를 해주면서 그 가격대를 긴 시간 동안 유지를 해줬다는 것은 그 매물대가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섰다는 것이고 거기에서 급등을 해주지 않았다는 것은 전혀 지금 고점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보통 이 차트를 보면서 이 종목들을 보면서 고점이라고 말을 할 만한 거는 어떨 때 고점이라고 말을 하냐면 보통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릴 때 고점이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조정 나온 이후에 이럴 때를 고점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차트를 지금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주가를 고점이라고 할 때 제가 딱 정의를 내려드리겠는데 이평선과 이격이 상당히 벌어졌을 때를 보통 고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이평선과 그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지진 않았어요. 지금 21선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해서 35,000원부터 뭐 45,000원 부근 이 매물대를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유지를 해주었습니다. 이 박스권을 너무나도 긴 시간 보시면 벌써 작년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이 그 박스권 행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서야 돌파를 하는 것이다. 뭐 몇 개월 만에, 수개월 만에 돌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바닥 대비해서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35,000원 바닥이라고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뭐 추가적으로 전고점 뚫고 날아갈 수 있는 기회, 뭐 종목이 어떻게 보면은 좀 가벼운 종목도 아니고 너무나도 안정적으로 주가 끌어올리고 이거 개인 투자자분들 조금만 조사해봐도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그리고 그 안정적인 측면을 놓고 봤을 때 리스크 관리가 다 포함이 돼 있는 종목이거든요. 조정 이후에 지금 전고점 돌파가 나와주는 자리에서 공략을 한다면은 충분히 상승 파동 노려볼 수가 있겠다. 지금 마지막 절호의 기회 찬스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평선과 주가 이격이 크게 벌어졌을 때를 고점이라 보기 때문에 삼화콘텐츠는 올해 횡보를 했고 또 매물대가 안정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결코 고점이라고 할 수가 없다 말씀을 하셨고요. 자, 이어서 주식골 전문가님의 두 번째 편입 관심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전문가님 어떤 종목인가요?
이 두 번째 종목도 저 개인 투자자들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이제 오늘장에 제약주가 많이 빠지고 올라왔던 두 업종, 바로 그 중에 하나 5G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바로 웨이브 일렉트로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 웨이브 일렉트로라는 종목 알고 있다시피 뭐 이제 5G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으로 잘 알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약주 많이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 5G 업종과 그 다음에 수소차 업종, 이런 업종들, 그 다음에 이 블록체인과 관련되어 있는 업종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거의 전 종목들이 올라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지금 이 웨이브 일렉트로 같은 경우에는 왜 지금 현재 우리가 왜 매수를 하고 지켜봐야 되냐면은, 일단 웨이브 일렉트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알고 있다시피 이 5G와 관련돼 있는 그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뭐 이동통신 기지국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이제 중계기용에 들어가는 이 핵심 모듈 부품을 좀 생산하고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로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 5G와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려면 최근에 들어서, 최근이 아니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단 인터넷 강국이고 인터넷이 거의 포화 상태라고 보는데, 과연 얘네들이 왜 주가가 올라가냐고 한다면 바로 이 네트워크 투자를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지금 뭐 3G, 4G, 5G까지 왔죠. 그러면 이제 이 개발을 하기 위해서 어떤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하나는 더 바로 이 스마트폰 개발이 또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따라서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좀 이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가장 중요한 거죠. 또 외국인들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제 상승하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해서 상승할 때 또 매도하고 나온다면 우린 또 안정적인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봐드리도록 하고요. 차트를 보면서 가격적인 전략 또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웨이브 일렉트로의 종목을 먼저 수급을 먼저 보시게 된다면 지금 외국인들 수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들어와주고 거의 뭐 한 달 동안 한 2거래일 빼고는 다 매수를 했어요. 2거래일 빼고는 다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일단 수급은 여기까지 체크를 했고요. 지금 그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한번 쭉 내려옵니다. 내려왔다가 반등을 보여주나 싶더니 다시 내려오고요. 어딥니까? 저점이죠. 21,000원에 저점을 찍었고, 그 다음에 21,000원에 지지 가격대를 형성해주면서 여기서 밑꼬리로 일정하게 또 지지를 받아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지지를 받아주면서 저점 올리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강한 반등이 한번 나와주고요. 잠깐 눌렸다가 다시 한번 더 올라가주고, 다시 눌렸다가 여기 어디에요? 지지를 받고 다시 올랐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내려왔다가 지지를 받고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지지를 예전에 받았던 이 구간에서 똑같이 받고 지금 오늘 한번 급등을 했다는 겁니다. 자, 오늘 한번 급등을 했다는 건데 지금 뭐 예전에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쪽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한번 올라왔다가 쭉 내리죠. 바로 이제 가격 조정을 준 겁니다. 가격 조정 준 이후에 기간 조정을 계속 주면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지속적으로 횡보를 하다가 이제 저항 라인 때, 그러니까 기간 조정에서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지금 현재 이곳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저항 라인대를 돌파했을 때는 어디까지 보고 들어가느냐? 전고점이 있는 라인대까지는 충분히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외국인들 수급이 거기까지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웨이브 일렉트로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에서 매매를 진행하시고요. 목표가는 37,500원. 사실 이 37,500원은 예전에 엄청나게 좀 올려주는 부분들 여기까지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 정도는 올려줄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가는 27,500원으로 오늘 여기 딱 지지라인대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저항이 이탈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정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식골 전문가님의 두 번째 편입 관심주, 이 저항 라인대 돌파하면 전 고점까지 올릴 수 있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두 번째 종목 웨이브 일렉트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또 전문가님들의 편입 관심주 확인하고 오셨는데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의 관심주가 될 오늘의 종목들 다시 한번 화면으로 확인하시죠.